지금 들어오는 열차 중앙 오 오 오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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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 일반 열차 열차입니다.
오늘도 저희 메트로 구호선을 이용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이번 역은 동작역인 중앙보훈병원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내리실 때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Medical Center, the last station.
내리실 문 오른쪽.
The express train for Gimpo Airport is now arriving. Please check the destination once again before you take it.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승차하시기 바랍니다.
올림픽공원 종합 운동장 종합 운동장 일반 열차를 타시기 바랍니다.
외선 순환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삼성역 방향으로 외선 순환 열차가
오늘도 메트로 오늘도 메트로 오늘도 메트로 구호선을 고속도로 터미널 역입니다.
오늘도 저희 구호선을 이용해 주신 고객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가시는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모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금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안전하게 승차 승차.
The express train for Gimpo Airport is now arriving.
계속해서 구호선 일반 열차 사호선 방곡 또는 사랑면으로
지금 오이도 오이도행 열차
이번 역은
이번 역은 김포공항.
이번 역은 물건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역은 오늘도 저희 구호선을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The last station. 이 열차는 중앙보훈병원 급행열차
Express train for Medical Center.
우리 보호에서는 임산부를 위한 임산부 배려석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Please make sure you've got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On the right. 노량진站. 이번 역은 동작 현충역입니다.
오늘 열차도 잘 먼저 보냅니다.
고속터미널
You can transfer to the Bundang line.
이번 역은 봉은사 종합운동 팔 호선 석촌역입니다. 올림픽공원 동작역인 중앙보훈병원.
지금 들어오는 열차는 김포공항행 여섯 양
이번 역은 올림픽공원 석촌 한정면 거더그더미나르 동작 노량진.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one.
마모나그 여의도 당산. 이번 역은 마곡나루. 이번 역은 동작역인
김포공항 오늘도 저희 구호선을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